원화 천백칠십오만 원이 세금 공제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클로징 때 매입 가격의 오 퍼센트를 클로징 비용으로 내게 됩니다. 그러면 오십만 불에 오 퍼센트니까 이만 오천 불이 되겠네요. 그리고 기타 비용으로 천 불이 들어가고요. 그럼 총 약 십육만 칠천 불, 원화로 일억 구천만 원이 들어갑니다. 위에서 보시, 보다시피 매입자는 선불금과 클로징 비용 외에 재산세와 주택보험, 대출 이자를 대출기관에 미리 예납을 해야 합니다. 이 예납금들은 클로징 거래를 마무리할 때, 이 예납금들은 클로징, 즉 거래가 마무리될 때 내게 되는데, 예납을 한 금액들은 대출기관의 에스크로 계좌에 입금이 되고 대출기관은 그 계좌에 있는 예납금으로 대출에 관련된 비용을 내게 됩니다. 재산세나 주택보험을 대출기관이 대신 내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매달 대출금을 낼 때 주택보험과 재산세는 항상 포함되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원리금으로, 어, 이천 불이라고 치면 재산세나 주택보험이 뭐 천 불이라고 치고 그게 플러스가 돼서 매달 삼천 불씩 들어가는 거죠. 재산세가 얼마나 나올지 궁금해 하실 수 있으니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재산세는 주마다 다른데요. 예를 들어 여러분이 시카고에 이십오만 불, 원화, 원화 삼억 정도 하는 주택을 매입한다고 하면 그 주의 평균 재산세율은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주택 매입 금액에 재산세율을 곱하면 매년 내야 할 재산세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십오만 불 곱하기 이 점 일 퍼센트 하면 오천이백오십 불입니다. 원화로 육백십만 원 정도 하죠. 하지만 재산세는 부부 합산 만 불, 원화 천백칠십오만 원이 세금 공제라는 걸 기억하실 바랍니다. 이번에는 주택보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주택보험 비용은 주와 지역마다 다르고 나이, 나이와 주택 상태, 신용점수와 피보험자가 그동안 내온 보험료에 따라 달라지는데요. 자연재해가 많은 지역에 위치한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 금액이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최근에 주택을 개조했거나 새 지붕을 씌웠다면 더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. 보통 집보험료는 일 년에 천 불, 원화 백십칠만 원 정도 합니다. 만약에 부동산을 홈오피스로 사용하신다거나 임대를 하면 주택보험료 또한 소득공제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대출 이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대부분 대출자는 부동산 거래를 월말에 마무리하기를 원하는데요. 클로징 날짜를 월말에 잡는 것이죠. 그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.
예납할 대출금 이자는 대출 잔금에서 누적되는 첫 번째 날부터 계산이 됩니다. 예를 들어 이십만 불의 집을 삼 점 오 퍼센트 이자로 대출을 받아 구입한다고 하면 만약 월말이 되기 십 일 전에 거래를 마무리한다면 이자율을 삼백육십오 일로 나눈 후 대출금을 곱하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일 이자를 십 일로 곱하면 되죠. 그렇게 되면 삼 점 오 퍼센트를 삼백육십오 일로 나누면 영 점 영영구육 퍼센트가 나옵니다. 그러면 영 점 영영구육 퍼센트에 이십만 불을 곱하면 십구 불 십팔 전이 나오는데요. 십구 불 십팔 전을 십 일로 곱하면 백구십일 점 팔공이 됩니다. 그러니까 거래를 마무리할 때, 클로징 때 약 백구십일, 백구십일 불 팔십을 예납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한 가지 좋은 소식은 대출 이자 또한 칠십오만 불까지 전액 소득공제가 가능하다는 거죠. 오늘은 부동산 거래에 필요한 최소한의 예산과 대출 기간에 내야 할 예납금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? 미국 부동산은 투자자들에게 너무나 많은 혜택을 주고 거래 절차 또한 너무나 복잡하기 때문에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짧은 영상에서 다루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. 더욱 자세한 내용은 다부연, Diana Kim 미국 부동산 연구소 일 일 특강과 정규 강의에서 다룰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